성경을 읽다 보면 많은 이름들이 나옵니다. 때로는 그 이름이 한 장 전체에 나오거나 또는 몇 장에 걸쳐서 그 사람들의 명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모든 성경 말씀 속에 하나님이 전하시는 메시지가 있다고 믿는 저와 같은 강해 설교자들에게는 그런 말씀을 대할 때마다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지 난감하게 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에스라 2장 말씀을 묵상했는데 그런 말씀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2장 1절부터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누구인지 에스라 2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포로 생활하던 사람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고향 땅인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왔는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문별 숫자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각 가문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이름입니다. 몇 명쯤 될 것 같으세요? 122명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손들의 숫자가 있는데 온 회중의 총합계가 42,360명이었다. 이 명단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오늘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본문에서 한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누구의 자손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씀 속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그 아버지와 그 아버지의 아버지 때에 했던 언약이 그 자손들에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처럼 우리가 심은 것을 우리 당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손들이 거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당대에 이루지 못하면 우리의 자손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37편 25절로 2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누가 복을 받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았더니 그 자손들에게 복이 미쳤다는 겁니다. 시편 103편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리니 곧 그 언약을 지키고 그 법도를 기억하며 행하는 자에게로다.
하나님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112편 1절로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말씀대로 준행하면 그 자손들이 그 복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증거합니다. 또 다른 메시지를 증거하는데 우리의 이름도 이들처럼 기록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디에 기록되는지 누가복음 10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아멘. 우리 이름이 어디 기록된다는 겁니까? 하늘에 기록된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 말씀은 더 구체적으로 증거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대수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그 보좌는 하나님의 심판대를 말합니다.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성경을 잘 연구해 보면 이 책은 세 권의 책이 나오죠. 첫째는 계시록 5장과 에스겔 2장, 스가랴 5장에 나오는 심판의 책입니다. 앞뒤에 애곡과 재앙과 애가의 말이 기록된 심판의 책이 있고, 두 번째 책은 말라기 3장 16절에 나오는 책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한다는 겁니다. 또 다른 세 번째 책이 나오죠. 그 책이 중요합니다. 그 책을 가리켜서 생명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이다. 이 생명책은 영어로 할 때 그 뜻이 분명해집니다. Book of Life입니다. Life는 우리의 삶을 말합니다. 우리의 삶을 기록한 책입니다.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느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자기의 행위할 때 이 행위는 선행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해요. 여기서 말하는 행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를 판가름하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근거는 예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뭘 보신다는 겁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는지 그렇지 않은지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그것을 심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오늘 말씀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많은 명단, 사람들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명단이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기록된 사람들만 부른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명을 맡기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했는지 여부를 하늘에 기록하시고 그 기록한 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늘에 기록되는 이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먼 훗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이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맥락에서 에스라 2장 68절 시작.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즐거이 드리되,
그들이 한 일을 통해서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왜 그들을 부르셨습니까? 여호와의 전 터 위에 하나님의 전을 다시 건축하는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의 명단을 부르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 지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을 짓는 의미에 대해서 세 가지로 에스라 1장 1절로 3절 말씀은 증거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을 짓는 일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 1장 2절 말씀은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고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것을 지금 이방인의 왕도 알고 있었는데 정작 유대인들은 그 사실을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숭배를 일삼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하나님의 전을 다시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회복하는 사명입니다. 마지막으로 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무릇 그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 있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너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고 거역했기 때문에 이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다시 짓는 일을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명을 맡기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이신 겁니다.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나오는 모든 명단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맡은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만 사명을 맡기신 게 아니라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특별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세상에 사명 없이 태어난 존재는 없습니다. 사과나무의 사명이 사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심지어 작은 길가의 강아지 똥도 민들레꽃을 피우는 거름이 되는 사명이 있는 것처럼 세상에 그냥 태어난 존재는 없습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으로 유명한 새들백교회 릭 워렌 목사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질문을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았는지를 물어보십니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뭘 물어보시냐? 청지기로 살았는지를 물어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건강, 재물과 재능을 잘 선용하며 살았는지 허비하며 살았는지를 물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물으시는 질문은 사명자로 살았는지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 감당했느냐 물으십니다. 이 사명이란 단어는 부르심이라고도 하는데 영어로 콜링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소명이라고도 불러요. 영어로 말하면 더 분명해집니다. 미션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실 때 미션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숙제를 주신 겁니다. 이 땅에 보내실 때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강릉 예향교회 담임 목사로 부르셨다고 믿습니다. 사명이라고 생각해요. 저만 부르신 게 아니라 여러분도 가정과 일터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으로 사는 사람은 작은 일에도 충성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맡긴 일은 작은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스룹바벨 성전을 짓는 일을 이 사람들이 맡았는데 스룹바벨 성전은 소박한 성전입니다. 2007년, 지금으로부터 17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있는 강릉 예향교회에 특별한 사명을 하나 맡기셨습니다. 그것은 약속의 땅 위에 새 예배당을 세우는 사명입니다. 왜 이를 맡기셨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이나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만 참 하나님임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도 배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삶으로 체험했습니다. 2017년, 지금으로부터 7년 전 하나님께서는 강릉 예향교회에 또 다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에스겔 36장 37절로 38절이 바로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인수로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 정한 절기의 양떼같이 황폐한 성읍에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예배당을 사람으로 가득 채우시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제사드릴 양떼, 하나님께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로 채우시겠다는 언약입니다. 왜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지, 우리는 뭘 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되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어떤 분이 이 말씀을 굉장히 사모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되는가 보다, 수수방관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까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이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건강과 물질을 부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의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서를 미리 살펴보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데 큰 어려움과 장애물이 나타납니다. 2년 만에 성전 지대를 간신히 쌓아 놓습니다. 그 위에 성전이 세워질 때까지는 무려 16년이라는 세월이 지연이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훼방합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2007년도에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데 6개월이면 지을 수 있는 이 예배당을 무려 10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에 비춰보면 하나님의 언약의 주인공으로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 자리에 예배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이 언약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가득 채우신다고 할 때 여러분의 자리부터 지금 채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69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역량대로 역사하는 곳간에 드리니 금이 61,000 다릭이요 은이 5,000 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금과 은과 옷을 많이 드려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역량대로 역사하는 곳간과 같다는 겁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을 메시지 성경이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들은 힘 닿는 대로 하나님께 바쳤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역량대로 역사하시는 곳간을 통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이 드리는 것이고 적게 받은 사람은 적게 힘 닿는 대로 감당하면 됩니다. 많이 드렸다고 자랑할 것도 없고 적다고 위축돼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감당하면 안 됩니다. 자기 멋대로 계산하고 힘을 조절하고 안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역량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잘 되면 하나님의 일을 헌신하겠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내 모습 그대로를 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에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믿음의 분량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단은 이렇게 방해하고 유혹하더라고요. 원대한 계획과 야무진 꿈으로 분주하게 합니다. 우리의 미션을 망각하게 해요. 다른 일에 충성하게 하더라고요. 로마서 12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겸손하게 내 몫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은 남에게 강요할 것도 아니고 지시할 것도 아니고 해라 마라 할 것도 아니고 그저 자원하여 기쁨으로 동참하도록 권면할 뿐입니다. 민수기 9장 23절은 광야를 통과하는 지혜를 세 가지로 말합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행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그럼 광야 통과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가라고 그러시면 가면 되는 거고 서라고 그러시면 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 있는 동안은 내게 맡겨진 직임을 잘 감당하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70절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길은 본성에 거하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본성이 어딥니까? 자기 자리 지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언약의 주인공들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제사드릴 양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빈자리 어떻게 채울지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리가 비워지지 않도록 그 본성, 그 자리를 지키시는 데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사명입니다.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렵더라고요. 사단이 그 자리를 못 지키게 해요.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그 자리를 못 지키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이 그 자리에 머물지 못하도록 훼방해요. 여러분, 이걸 분별하고 그 언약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로마서 12장 1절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사명, 곧 미션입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로마서 12장 1절을 우리에게 준 사명으로 생각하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이게 사도 바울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미션이에요. 메시지 성경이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 일상의 삶을 하나님께 헌물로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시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그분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드리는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한 절기에 제사드릴 거룩한 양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이 뭔지를 분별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인생의 미션을 나는 평생 1억을 버는 거라고 정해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나중에 후회했대요. 1억이 큰 돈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억이라고 할 걸 잘못 생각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션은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의 미션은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해서 건물주가 되는 게 우리의 미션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그거 하라고 보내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목적은 그들이 고향에 돌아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자기 집 짓고 살라고 그들을 돌려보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을 보내신 미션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전을 다시 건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말씀대로 준행할 때 축복하시는 그 축복을 이루는 사명을 맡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십시오. 이 사도 바울이 준 사명이 우리의 사명으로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멀지 않은 날에 우리도 주님 앞에 서게 될 겁니다. 정말 멀지 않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 그 미션 잘 감당했는지 물으십니다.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렸느냐 그런 거 안 물어보십니다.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느냐, 얼마나 이름을 명성을 떨쳤느냐 그런 거 안 물어보세요. 하지만 우리에게 반드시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 감당했느냐. 그날에 주님 비록 작은 힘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신실한 예배자로 살다가 왔습니다. 이 소박한 고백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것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